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유명한 애기 진돗개 인플루언서를 스튜디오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긴장되지만 최선을 다해 의미 있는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글의 제목은 인생에는 정말 답이 없을까입니다.
다들 말한다. 인생엔 정답이 없다고. 그러나 아버지는 늘 말했다. 인생엔 정답이 있다고. 그 정답은 자기가 쓰는 것이라고. 장사하는 사람은 부지런히 새벽에 일어나 준비하고
손님이 오면 강아지처럼 뛰어나와 반기면 장사는 잘 된다고 했다.
그 사람의 내일이 궁금하다면 오늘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
오늘 어떻게 사느냐가 내일의 답이라는 것이다.
아버지가 가장 많이 하신 말씀, 좋은 날만 계속되면 건조해져서 못 써. 햇볕만 늘 쬐쬐해봐라. 그러면 사막이지. 비도 오고 태풍도 불어야 나쁜 것도 걸러지는 거야.
인생에서 가장 견디기 힘든 시기는 나쁜 날씨가 이어질 때가 아니라 구름 한 점 없는 날들이 계속될 때라고 했다.
궂은 일이 닥치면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
오늘 special guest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조, 뗏, 구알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세요.